네, 안녕하세요. 유휘운 변호사입니다. 여기는 지금 용산역이고요. 오늘 6월 30일 9시인데 오늘 광주 설명회가 있어서 가고 있습니다. 원래 제가 평소 같으면은 지금 잘 시간인데 말이 안 나오네요. 원래 자고 있을 시간이라. <laughs> 예, 그래서 여기까지 와가지고 뭐라도 하나 건져야 되기 때문에 이걸 찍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우연히 만났는데 저희 이유진 선생님도 계십니다. 아니, 나 이거 셀카봉을 손에 수박 주스도 하나 들고 있더니 쉽지가 않네요. 예, 이따가 또 열차 안에서 또 찍어볼게요. 여기는 전남대학교입니다. 예, 전남대학교. 전남대학교를 처음부터 목적지로 해서 온 건 아니고, 제가 광주 오면은 진짜 꼭 가보고 싶은 데가 있었거든요. 그게 어디였냐면 거기요. 그 용봉서적 아시죠? 예, 그래서 나는 지방에 있는 서적인데도 수험생들한테 굉장히 많이 사랑받는 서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한번 구경해보고 싶었어요. 근데 광주 올 일이 없다가 이번에 이제 기회가 생겨서 오게 됐는데, 거기 용봉서적 바로 앞에 전남대학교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설명회 동안 아무것도 못 먹었더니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거기 가기 전에 <laughs> 전남대에 주차하고 빵 하나 사 먹고, 그리고 이제 전남대 온 김에 또 이렇게 잠깐 찍고 있습니다. 지금 뭐 벌써 7시가 넘었는데도 여름이다 보니까 이렇게 환하네요. 아, 사람들이 쳐다보니까 정말 <laughs> 너무 창피하네. <laughs> 아까 전에 설명회에서 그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공식적으로 이제 뭐 사인하고 뭐 이런 시간이 있어서 그것도 했거든요. 그것도 했는데 한 분이 오셔가지고 공무원 시험 준비하려고 제 강의를 들었고, 근데 이제 시험은 아직 본격적으로 준비는 안 하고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자기가 그 과가 아닌데도 행정법을 선택해가지고 A 플러스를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A 플러스 받았다고 이렇게 그 말씀하시는데 되게 부럽더라고요. <laughs> 되게 부러웠어요. 뭐가 부러웠냐면은 그 A 플러스를 받았다는 사실도 물론 부럽지만은 그거보다 더 부러운 거는 대학생이라는 게 되게 부럽더라고요. 아, 그 대학생이시구나. 나이가 젊다는 것도 상대적이긴 하지만은 언제나 젊음이 부러운 것 같아요. 자기 나이보다. 저도 지금의 제가 5년 후에는 부럽겠죠? 5년 후에 나는 5년 전에 저를 부러워하고 있을 테니까 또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니까 무슨 연못 같은 게 있네요. 이런 게 있습니다. 이 정도 하고 이제 또 배도 차렸으니까 용봉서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용봉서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날이 조금 어두워졌네요. 예, 간판 보이시나요? 저기 용봉서적이라고 써있는데 이 규모로 봐서는 그렇게 커 보이진 않는 것 같아요. 예, 매장 사이즈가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은데 이 서점에서 전국으로 많은 수험생들께 책을 이렇게 배송하고 있으니까 저도 수험서를 만드는 사람으로서 궁금했어요. 예, 저도 한번 보고 싶었어요. 어떻게 생겼나. 예, 제가 궁금해서 온 거예요, 사실. <laughs> 그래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느낌? 예. 예, 뭐 부동산 업자 같네. 예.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여기, 예. 뭔가 부동산 업자처럼 설명해야 될 것 같아. 예, 뭐 1층에 위치해 있고요. 예, 사거리 앞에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 들어왔고요. 저희 좀 설명을 들었거든요. 제가 지금 둘러보잖아요. 여기가 다예요. 여기 말씀으로는 사람들이 오면 놀란대요. 생각보다 작아서. 그러니까 이게 서점치고는 작은 편이 절대 아닌데, 여기가 이제 우리가 알기로 아는 그런 어떤 <laughs> 판매, 그렇게 전국에 파는 그런 거 생각하면은 이렇게 작은 곳에서 그렇게 하고 있다고라고 놀란다고 하시네요. 예, 이쪽이 공무원 서적인 것 같고, 국어, 영어, 한국사, 행정법, 행정학, 사회복지사, 교정, 그리고 이제 전문 자격증 시험들이 나오고, 여기는 이제 임용, 이쪽이 이제 그 소방이 있으면 아마 경찰이 있겠죠? 예, 그래서 이쪽에 이제 보건도 있고, 간호직이나 이제 이런 분들. 그리고 이쪽이 이제 경찰 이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관심 없고요. <laughs> 행정법으로 가보죠. <laughs> 저는 행정법만 관심 있으니까 <laughs> 행정법으로 가보면은, 예, 아까 전에 미리 봐뒀어요. 내 책 어딨나. 예. <laughs> 보니까 여기 있더라고요. 여기. 그래서 여기에 제 기풀기와 진출도 이렇게 서점에 꽂혀 있는 걸 확인하니까 또 이렇게 기분이 좋네요. 요풀이 없어가지고 궁금해서 여쭤보니까 책이 너무 커가지고 이쪽에 이게 모의고사는 또 따로 여기 있어요. 예, 봉투 모의고사 같은 거. 그래서 제 요풀은 그 책장이 아닌 요 봉투 모의고사 있는데 이쪽에 있다고 그럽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예, 최신세가 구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한번 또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서점은 사실은 오면은 기분이 좋아요. 다 언제나. 책 냄새도 좋고. 저 옛날에 신림동에 있을 때는 거기에도 이제 큰 서점들이 있었거든요. 거기 이제 상원서적이랑 법문서적이랑 그리고 또 하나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큰 서점이 하나 있었는데 여기도 좀 그 느낌이 납니다. 그 약간 전문 서적 느낌이. 수험 전문 서적. 여기가 이제 약간 고시, 그 법학, 법서로 하는 고시 시험들인 것 같고, 저도 봤던 책이거든요. 예, 지금도 내고 계시네요. 지원님 교수님 민법 강의.
네, 저희 신동훈 선생님, 교수님 형법. 저는 이재상 선생님 형법을 봤었는데, 이재상 교수님 형법을 봤었는데, 그거는 보이지가 않네요. 예, 요새는 안 나오는지도 모르겠어요. 이미 뭐 한참 전 얘기라. 옛날엔 저도 이제 뭐 세상에 있는 법서를 거의 다 알았는데, 이제는 뭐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한번 여기 둘러봤으니까 여기 이제 관계자분께 한번 좀 몇 가지 한번 물어보고, 그리고 또 한번 다음 장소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혹시 지금 인터뷰하시는 담당자분이 누구신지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수험서 전문서점 용봉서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올해로 7년째 용봉서적에서 근무 중인 류단비 과장입니다. 네,
용봉서적이 이제 수험 전문 서적으로 유명한데 이렇게 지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수험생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그쵸. 저희가 아무래도 규모가 엄청 크진 않고 지방에 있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근데 이제 저희는 광주에 위치해 있는 서점이고 수험서만 전문으로 하고 올해 25년째 운영 중인 서점입니다. 많이 사랑받는 이유가 뭐냐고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수험서 전문 그런 맞춤 서비스를 몇 가지를 제공하고 있는데 아마 그것 때문에 유명해진 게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제일 많이 좋아해 주시는 스프링 분철이에요. 수험서 특성상 교재가 두껍게 나오기도 하고 문제나 해설로 나눠서 봐야 되는 책들도 있고 또 유휘운 변호사님 요플처럼 이렇게 위로 올려서 넘겨서 보는 그런 필기노트 책도 많은데 그런 종류들의 책은 다 스프링 작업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저희가 책을 오래 깨끗하게 보시라고 표지도 입혀드리고 있고 또 세 번째는 요즘 같은 경우에는 직접 서점에 방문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데 이제 그분들의 눈이 돼가지고 직접 교재를 하나하나 찍어서 미리 보기로 교재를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런 서비스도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건데 저희는 고객과의 소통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고객센터에 전화를 주시면 한 5번이 울리기 전에는 거의 대부분 바로 받거든요. 그래서 수험생들이 입장에서 궁금한 점, 개정판은 언제 나와요? 이 책은 문제 밑에 해설이 붙어 있어요? 이런 거 물어보시는데 책이 안 보이면 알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도 바로바로 답해드리고 요청사항도 바로 반영해드리고 아마 이런 서비스들이 있기 때문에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아까 언급해 주셨던 스프링 서비스를 이제 분철이라고 보통 부르는데 용봉 서적만의 특별한 분철 서비스가 왜 이렇게 유명해지게 됐는지 그리고 어떤 것이 특별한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사실 저희가 엄청 특별한 비법이 있는 건 아니고 저희의 가장 큰 목표는 수험생들을 위하는 것.
그러니까 수험생들의 시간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분철로 선택을 하셔도 거의 그날 다 당일 작업해서 바로바로 출고를 해드리거든요. 다른 데는 분철로 신청을 하면 2, 3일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스피드가 빠른 거? 이게 조금 크다고 생각을 하고요. 네, 그리고 와이어링이 아니라 플라스틱 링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플라스틱 링의 장점이 뭐냐면 오래 봐도 변형이 없이 튼튼하고 또 책을 넘길 때 이제 부드럽게 잘 넘어가고 책장이 찢어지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소리도 안 나고 이런 부분을 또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가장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이 모든 거를 가능하게 한 저희 스프링 팀이 있거든요. 막강 분철팀. 그래서 경력이 다들 10년, 15년 오래되셨고 스피드도 빠르고 섬세하게 꼼꼼하게 작업을 해주시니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거 이거 여쭤봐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그 팀을 가동하면 하루에 몇 권까지 분철할 수 있어요?
네. 세보진 않았는데 저희 하루 물량 중에 70% 이상은 거의 다 분철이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럼 최대 많이 나갈 때 물량이 하루에 몇 권이 판매가 되는 거예요, 혹시?
최대 많이요? 2,000개?
2, 3천
와, 그러면 그 중에 70%가 분철이, 와.
개는 나가요. 네.
이 뒤에 있대. 그 분철하는 데가 우리한텐 보이지 않는 거기에 사실 갇혀 있을 수도 있어.
네. <laughs> 분철 공장이.
<laughs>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여기 뭐 지하 엄청난 세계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laughs> 던전으로.
사실 그렇게까지 규모가 크진 않고 충분히 하루하루 물량을 소화할 수 있을 만큼 이제 팀이 있는데 대신 속도가 엄청 빠르다.
음. 어.
네.
수험 전문 서적이라는 곳이 사실 국내에 여기밖에 없다고 말씀하셨는데 시험들을 관련된 교재만을 담당하시면서 혹시 특별한 기억이나 일화 같은 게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경찰 채용 시험을 준비하셨던 분이 이제 현직에서 근무를 하시다가 이제 오래 시간이 지나서 이제 다시 승진 준비를 하러 다시 찾아주실 때라든지, 아니면 대학교 때 뭐 취업 NCS를 이제 준비를 하시다가 이제 나중에 뭐 전문 자격증, 뭐 노무사나 세무사, 회계사 쪽으로 다시 이제 어떤 제2의 본인의 그런 커리어를 위해서 다시 우리를 찾아주실 때 그때 조금 아, 그래도 수험서 전문 서점으로는 용봉서적이 최고다 이런 자부심도 있고 또 보람도 있고요. 제일 기분이 좋을 때는 용봉서적에서 책 사고 합격했다 이런 전화도 오고, 광주에 올 일 있으면 한번 오고 싶다 이런 말도 많이 하시고요.
그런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추가로 하고 싶으신 말이나 못해서 아쉬운 그런 말씀 있으신가요?
아무래도 저희는 이제 한 자리에서 꾸준히 열심히 똑같이 최선을 다했을 뿐인데 우리 용봉서적을 이용해주신 고객님들 덕분에 이제 입소문도 많이 나고 수험서 전문 서점으로서 어떤 입지도 다져지고 이제 그 소문이 커져서 이제 유휘운 변호사님도 이렇게 매장에 직접 오시게 돼서 너무 반갑고 앞으로도 용봉서적 많이 사랑해주세요.
제 책도 많이 나가죠?
네, 물론이죠.
<laughs> 너무 연기 톤인데?
처음에 요풀 한 몇 년 됐을 건데 요풀이란 이름으로 유휘운 선생님 필기노트 처음 나왔을 때 그 신간이 등록이 되면 저희는 서지 정보를 보고 목차나 이런 설명을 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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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봤는데 이거 대박이다. 이 책은 좀 신기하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 책을 좀 처음 봤어요. 이 구성 자체를.
예.
가지고 이거는 뭔가 적극적으로 홍보하면은 팔릴 것 같다라는 이제 픽이 왔었어요.
이럴 수가.
그래가지고 제가 <laughs> 블로그를 따로 올렸었거든요.
내가 용봉의 도움을 받았구나. 예.
네, 여기 보시면은 통계 보면은 벌써 한 4,700명. 거의 이게 몇 년이 돼도 인기 글이에요.
예. 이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되게 많이 본 조회수에 속하는 거죠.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네, 많이 받고 이거를 올려드렸을 때 뭔가 처음 나온 교재라서 저희 고객들도 되게 요청이 많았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저희 영업 끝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는 이렇게 스프링을 해서 보내드리고 교재 구성이 이렇다 이런 걸 좀 보여드렸었어요.
이게 그러면은 본인이 책을 진짜로 분석을 하셔야겠네. 이런 글을 쓰려면. 머리만 읽어보고.
그쵸. 그쵸. 다 하고 올려드리죠. 이런 거를 했었는데 이제 저는 그때부터도 진짜 이제 변호사님 알고 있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뵈가지고
야, 그러면은 예. 예. 야, 그럼 내가 모셔야겠는데. 그 교재별 장단점에 관해 박사겠네요. 모든 책을 다 그렇게 보고 있으니까.
아예 다 그렇지는 않고요.
예.
왜 그때 조금 신기했냐면 메가에서 유휘운 선생님이 강의를 새로 하는데 또 책이 좀 특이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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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필기노트식이야.
예.
근데 이거는 스프링만 달면은 무조건 잘 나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처음에. 근데 처음에는 스프링 안 달고 나왔었거든요.
맞아요. 안 달고 나왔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서점 안 그래도 스프링 잘하는데 손님들이 스프링에서 보면은 무조건 나가겠다라는 픽이 있었죠. 그리고
그 감이 있으시구나.
교재 구성 자체가 이렇게 이렇게 보는 게 없었어요. 신기했어요.
야. 여기 보니까 그 법전도 있어, 법전도. 내가 처음에 공부할 때 이놈들이 사법시험을 법전만 딸딸 외우면 된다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무서워서 안 했는데
법전을 외워요?
그러니까 그런 식의 말이 시중에 있어. 잘 모르는 사람들이 그냥 다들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말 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전혀 사실이 아니고, 그리고 시험을 보면은
그 영어 공부하려면 사전 외워야 된다. 그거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시험을 보면 법전을 줘. 심지어 2차 시험은 사법시험용 법전이 있어.
아, 진짜요?
여기서 보니까 변호사 시험 법전 이게 같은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찾아보는 거거든.
아,
물론 주요 조문들이야 외우려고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외워지는 것이고 위치 정도는 이제 기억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저도 집에 법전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 샀던 법전이.
그러니까 추억이어서 못 버리고 있어요. 그때 그 사법시험용 법전이랑 사법연수원 법전도 아마 따로 있을 거야. 나 그것도 안 버렸던 것 같아. 지금 못 쓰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여기 공부법 책도 보니까 있어요. 이렇게. 제가 사실은 매해 말만 되면은 의뢰가 진짜 많이 오거든요. 공부법 책 내자고. 그래서 제가 이제는 알았어요. 아, 이 시즌이 있구나 해가지고 왜 나 같은 사람한테까지 오지라고 싶은데, 아무튼 되게 유수의 출판사들에서 공부법 책 내자고 기획서를 써가지고 와요. 그래서 매번 보긴 하는데 사실 너무 바빠가지고 연태까지도 못 내고 있고, 사실은 그리고 또 놀란 게 이런 책들을 사람들이 사는 줄도 몰랐어요. 나는 이런 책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도 몰랐고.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낼지도 모를 것 같아요. 한 분은 한 출판사에서는 꽤 기다리고 계셔가지고 심지어 기다리는 사이에 담당자분이 이직하셨어요. <laughs> 이직해가지고 그 다음 사람 연락처 남겨주고 가시더라고. 예. 지금 못 내요. 근데 왜냐면은 제가 제 본분으로서의 책도 지금 쓸 시간이 없는데, 예, 이 책을 쓸 시간이 지금은 없어서 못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걸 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좀 민망하기도 하고, 사실 뭐 공부라는 게 대단한 길이 있다고 생각은 안 하거든요. 뭐 약간의 요령 정도는 제가 이미 유튜브에서 다 말했다고 생각하고, 시간에 보니까 생각이 납니다. 여기 교양서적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마흔에 있는 쇼펜하우랑, 제가 어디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철학자가 쇼펜하우거든요. 완전 허무주의자잖아요. 네, 근데 요새 이분이 각광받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좋아요. 네. <laughs> 시대가 이제 나에 맞는 시대가 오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수험 전문 서적이지만은 이렇게 베스트셀러들은 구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 있나요? 네 인생 우습지 않다? 정한기 선생님 책 <laughs> 네 인생 우습지 않다. 예. 온 김에 하나 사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여기.
예, 있죠. 예. 이것도 새 거 나왔대요. 박카스 표지로 해가지고. 예, 온 김에 우리 한길쌤 책 제가 하나 사드리고 가겠습니다.